오늘은 소유냐 존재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소유냐 존재냐, 아마 많이 들어본 제목일 겁니다. 에리히 프롬이라는 유명한 철학자이자 심리학자이자 사회학자인 그분이 쓰신 책의 제목인데요. 그런 거 있죠. 이름은 다 들어봤는데 아무도 읽어보지 않은 그런 책들. 이 책도 아마도 그런 책들 가운데 하나일 겁니다. 사실은 그런 어려운 고전들 중에서는 굉장히 쉽게 쓰여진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회가 되시면 한번 읽어봐도 좋겠다. 그리고 그 안에 성경 말씀을 인용해서 쓰여진 내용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읽기에도 그렇게 크게 거부감 없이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책에 나오는 내용들을 제가 말씀드리려는 건 아니고요. 이 제목을 따와서 이 제목을 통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바라보고 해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중요한 거는 두 가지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뭐냐면 소유의 삶과 존재의 삶을 비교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소유의 삶이라는 거는 뭐냐면요. 물론 뭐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을 소유하고 살아갑니다. 소유하는 게 나쁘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소유의 삶이 좀 문제가 있다라고 말하는 그 의미는 내가 나를 규정하는데 내가 누구인지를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정체성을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한다는 거예요. 뭐냐면 내가 소유한 것으로, 내가 소유하고 가지고 있는 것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이루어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라는 사람은 내가 소유하는 것과는 상관없이 존재하는 것인데, 내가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 것이냐, 그 내가 소유하고 있는 물건을 통해서 혹은 내가 소유하고 있는 어떤 것을 통해서 나의 정체성을 규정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벤츠를 타면 내가 마치 벤츠처럼 비싸고 뭔가 이렇게 고급스러운 사람인 양 착각한다는 거예요. 사실 벤츠를 탄다고 해서 그 벤츠를 타는 사람이 그 벤츠가 상징하는 것만큼 비싸고 고급스러운 건 아니잖아요. 그것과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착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도 그렇지만 남을 바라볼 때도 소유의 관점에서 바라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벤츠를 타고 있으면 와, 벤츠다, 부러워하죠. 사실은 그냥 벤츠를 타고 있을 뿐인데 뭔가 그 벤츠를 타고 있는 사람이 부자일 것 같고 뭔가 더 어떤 뭐 교양도 있을 것 같고 뭔가 있는 집일 것 같고 집안도 좋을 것 같고 그런 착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막 돈이 없는 사람들도 막 빚을 내서 특히 젊은 친구들 가운데 벤츠를 타기 위해서 굉장히 큰 빚을 져서 그 벤츠를 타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얼마나 어이가 없습니까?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까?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마치 그것이 자신의 정체성인 양 착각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소유를 추구하는 삶이죠. 이렇게 소유의 삶이라는 것은 우리의 어떤 진실된 모습을 감추고, 더 안타까운 것은 감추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진실된 모습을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성장시키고 아름답게 어떤 열매들을 맺어가야 될 텐데 우리가 그것을 외면하기 때문에 그런 어떤 기회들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명품 가방을 갖고 있게 되면 일정 기간 뿌듯한 마음이 듭니다. 그런데 금방 뭐 유행이 지나간다거나 더 새로운 어떤 모델이 나오면 또 어떤 마음이 들어요? 뭔가 의기소침해지고 내가 초라해 보이고 새로 나온 신상 가방을 든 저 사람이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 그러니까 계속 그 내가 소유한 그 어떤 물건에 얽매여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사실 그것과 나의 진실된 모습은 전혀 상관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날 우리는 그렇게 소유에 억압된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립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어떤 한 청년의 모습이, 이 한 사람의 모습이 바로 똑같이 우리의 신앙에서도 그러한 소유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마태복음 19장 16절입니다.
시작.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영생을 얻으리이까.
내가 어떤 방법, 내가 어떤 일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영생이라는 것을, 구원이라는 것을 우리가 소유하는 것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그런 식의 표현 많이 하잖아요. 뭐 이신칭의, 이신득의 이런 사자성어를 통해서도 우리가 믿음으로써 어떤 구원을 얻는다. 뭐 흔히 예전에 많은 목사님들이 천국행 티켓을 얻는다. 뭐 이런 식의 표현들을 많이 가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착각을 합니다. 구원을 얻는 것으로 착각해요. 구원이라는 걸 내가 이렇게 소유할 수 있는 것으로 착각을 해요. 이 사람도 마찬가지였어요. 예수님 앞에 나와서 이야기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했는데 자 이제 내가 뭐가 부족합니까? 내가 더 무엇을 해야 내가 천국에 갈 수 있는 티켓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소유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예수님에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여기에 대해서 설명하자면 너무 길기 때문에 일단은 그 사람의 눈높이에서 말씀하십니다. 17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거는 당시의 사람들이 누구나 생각하고 있었던, 아, 내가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면 영생을 얻는 것이지 라고 하는 눈높이에서 말씀하신 거예요. 하지만 한 가지 문장을 다르게 표현하십니다. 아까 예수님을 찾아왔던 사람은 뭐라고 얘기했어요? 내가 무슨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가 계명들을 지키면 영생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너가 계명들을 지키면 생명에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생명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존재의 삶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존재의 삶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또 이따 결론에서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소유의 삶이라는 건 내가 소유한 것으로 자신을 규정하려고 하는 거예요. 존재의 삶이라는 건 내 존재 자체, 내 존재 자체만으로 나의 정체성을 표현하는 겁니다.
존재의 삶이라는 건 어떤 것이냐? 어떤 것을 얻고 어떤 것을 소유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거예요. 전혀 다른 새로운 세상을 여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생이라는 건, 구원이라는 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천국, 그것은요, 우리가 소유해서 얻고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서 자랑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 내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것들을 다 내려놓고 전혀 새로운 그런 어떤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는 겁니다. 그게 바로 존재의 삶이라는 거예요. 자, 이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던 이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 모든 것들을 다 지켰습니다. 이제 내가 무엇이 부족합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마도 오늘 예수님을 찾아온 이 사람을 우리가 흔히 부자 청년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나중에 결론 이제 부분에 가면 이 사람이 굉장히 가진 재물이 많았다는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이 사람을 우리가 부자 청년이라고 부릅니다. 이 부자 청년은 아마도 뭔가가 궁금해서 예수님께 나온 게 아니라 자랑하려고 나왔던 것 같아요. 혹은 이미 자신은 모든 것을 다 이뤘기 때문에 당시에 유명했던 예수님에게 자신의 영생을, 자신의 구원을 이렇게 도장 꽝 승인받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마치 모든 것을 이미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 말씀 잘하셨습니다. 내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켰습니다. 자, 이제 내가 무엇이 부족합니까? 이렇게 예수님에게 이야기합니다. 아마도 예수님이 이제 더 이상 할 말이 없겠지. 이제는 나를 인정해 주시겠지. 이런 어떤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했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전혀 다른 차원에서 이 부자 청년에게 영생을 이야기하십니다. 21절 말씀 볼게요. 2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은요, 오늘날에도 우리가 그런 비슷한 착각들을 하는데, 부자가 된다는 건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부자가 된 거기 때문에 내가 부자가 됐다는 것 자체, 내가 건강하다는 것 자체, 내가 오래 산다는 것 자체가 내가 구원을 받았다는 증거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부자 청년에게서 자기가 부자라는 것은 자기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자기가 영생을 이미 얻었다라고 하는 증거예요. 당시의 사람들은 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근본을 흔들어 버립니다. 너가 자랑하는 그것, 너가 증거라고 이야기하는 그 소유, 그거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줘라. 그리고 빈손으로 나를 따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존재의 삶은요, 어떤 것을 소유하고 그것을 자랑하는 삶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그 말씀을 따라, 예수님의 삶을 따라 그렇게 그 삶을 뒤따라가는 그러한 삶이라는 겁니다. 부자 청년은 고민합니다. 결국 아무 대답도 못하고 예수님을 떠나갑니다. 자신이 많은 것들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예수님에게 갈 수 있는 그 한 발자국을 걸어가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제 한 발짝만 걸어가면 영생이 있는데, 한 발짝만 걸어가면 예수님이 계신데 그 한 발짝을 못 걸어갔다는 거예요. 왜? 오히려 가진 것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소유하고 있는 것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자랑할 만한 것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오히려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했다는 겁니다. 너무 아이러니하죠. 우리가 가지고 있고 누리고 있는 건 사실 좋은 겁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건강하면 좋지요. 부족함이 없으면 좋지요. 우리가 좋은 일이 있어서 성공하고 하나님 앞에서 막 영광 돌린다고 이야기하면 다 그 좋은 일들이죠. 하지만 오히려 그런 것들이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의 그 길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참 아이러니한 거예요. 아이러니한 거예요. 기독교 신앙은 이러한 역설적인 모습을 항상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결국 그 청년은 가진 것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그것이 재물이건 명예건 혹은 사람들에게 자랑할 만한 어떤 것이건 그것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근심하며 고민하며 결국 예수님의 곁을 떠나갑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깜짝 놀라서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아니, 예수님, 저런 사람이 영생을 얻지 못하면 저렇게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고 저렇게 복을 받아서 잘 된 사람이 영생을 얻지 못하고 구원을 얻지 못한다면 도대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제자들이 깜짝 놀라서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6절 말씀 보니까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는 하실 수 있느니라. 무슨 얘기예요? 우리가 노력한다고, 우리가 어떤 것들을 자랑할 만한 걸 쌓아간다고, 남에게 보여줄 만한 것들을 막 어떤 것들을 이루어간다고 해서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영생을 못 얻는다는 게 아니라 전혀 다른 차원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차원, 전혀 다른 세상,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진 게 많잖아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요? 우리가 자랑할 만한 게 많잖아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요? 지금 여기가 좋은 거죠. 내가 지금 세상에 잘 적응했기 때문에 부자가 되고, 내가 지금 세상을 잘 알았기 때문에 성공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꾸만 야, 그 세상 말고 전혀 다른 세상으로 우리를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내가 자랑할 만한 것들이 오히려 우리의 발목을 붙드는 거죠. 아니, 여기가 좋은데 왜 하나님은 자꾸 다른 데로 가라고 그러시나? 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여기가 아니라 저기, 이곳이 아니라 저곳, 전혀 다른 곳을 향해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아니, 우리를 놀리는 것도 아니고, 응? 얄밉게 왜 자꾸 우리를 그렇게 흔드시는 걸까요? 우리가 어떤 것들을 가지고 있고 어떤 것들을 아무리 쌓아가도 그 우리가 소유한 것에서는 생명이, 구원이, 영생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 우리가 살아가는 그 세상, 바로 그 존재에, 그 존재 자체에 영생이 있고 구원이 있고 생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자꾸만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다른 곳을 향해 이끌어 내시는 거예요. 자, 그렇게 부자 청년이 떠나가고 제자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깜짝 놀라고 이제 예수님에게 아, 그 구원이라는 것은 그렇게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구나라는 것을 이제 배운 다음에 베드로가 이제 또 뭐라고 그러느냐. 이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의 뒤통수를 또 칩니다. 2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27절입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너무 웃기죠. 아니 지금 부자 청년이 와서 내가 무슨 일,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그래서 예수님이 야, 너 자꾸 왜 뭘 얻는다고 그러냐? 영생이라는 건 그런 게 아니다. 영생이라는 건 존재로 나아가는 것이고 새로운 세계를 여는 것이고 새로운 세상 가운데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을 따르는 삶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실컷 얘기했어요. 근데 베드로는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 우리는 저 부자 청년하고 다르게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는데 그럼 우리는 이제 무엇을 또 얻는 거지요? 또 얻으리까 하고 또 묻고 있는 거예요. 또다시 소유의 삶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이 자본주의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자본주의는 왜 무섭냐? 우리 인간의 본성과 딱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무서운 거예요. 누가 뭐라고 이야기하고 누가 길게 가르치지 않아도 자본주의라는 거는요, 뭔가를 소유한다는 거는요, 우리의 욕망과 너무나 잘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잠깐만 다른 생각을 하면 우리는 존재로 나아가던 길에서 금방 소유의 삶으로 굴러 떨어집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는데 우리는 무엇을 얻습니까? 그래서 이 제자들이요, 여긴 나오지 않지만 다른 곳에서 제자들끼리 뭐 때문에 싸웁니까? 누가 하나님 앞에서, 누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누가 1등 자리에 앉을지, 누가 2등 자리에 앉을지 그 등수를 가지고 싸웁니다. 내가 소유한 것들은 다 내려놨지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명예, 어떤 인정, 어떤 등수, 내가 어떤 영광을 누리느냐, 그것을 가지고 여전히 다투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소유물은 버렸을지 몰라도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가지고 또 다투게 됩니다. 거기에 대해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일단은 인정해 주세요. 그래, 너희의 소유를 다 팔아서 나를 따른 거, 그건 잘했다. 그건 잘했다. 훌륭하다. 나중에 하나님이 다 갚아주실 거다. 하지만 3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문자 그대로 하면은 뭐 지금 1등인 사람이 나중에 꼴등 될 수도 있고 꼴등인 사람이 1등 될 수도 있다, 이 뜻이기도 하지만 또 이 말을 다시 한번 풀어보면 그런 등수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왜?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어떤 등수, 누가 더 잘났냐, 누가 더 인정받냐, 누가 더 뛰어나냐, 그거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많이 배웠냐, 내가 얼마나 성공했냐, 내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이루어냈느냐, 이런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그 각 사람 한 명 한 명을 그 존재 자체로서 바라보시고 인정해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끊임없이 비교하죠. 누가 더 예쁘다, 누가 더 잘생겼다, 누가 더 부자다, 누가 더 크다, 누가 더 어떻다. 하나님 앞에서는 의미가 없어요. 우리는 누가 더 키가 크다, 누가 더 키가 작다, 이런 걸 가지고 따지만 하나님은 그게 아무 소용없어요. 키가 크면 뭐하고 키가 작으면 뭐합니까? 키가 크면 키가 큰 대로 쓸모가 있고 키가 작으면 키가 작은 대로 쓸모가 있는 거예요. 키가 크면 키가 큰 대로 불편해요. 지금 요새는 뭐 키 큰 사람이 많아가지고 괜찮은데요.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저처럼 큰 사람이 많지 않았어요. 저는 어디 다닐 때마다 문지방에 머리를 얼마나 많이 부딪혔는지 아마 IQ가 한 절반으로 떨어졌을 거예요. 제가 굉장히 머리가 그래 좀 좋은 편이었는데 <laughs> 점점 IQ가 떨어지는 이유가 뭐 부딪힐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버스를 타도 그렇고 뭐 할 때마다 정말 너무 불편하고 항상 이렇게 꾸부정하게 있어야 되고 뭐 옷도 맞는 게 없어가지고 맨날 이태원에 가서 막 외국인들 입는 옷 그런 거 아니면은 맨날 막 청바지도 그냥 발목까지 올라오는 거 입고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요. 이 세상에 좋은 것만 있질 않아요. 항상 그 자체로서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시기 때문에 그런 등수 비교하는 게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주 쉽게 누군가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야, 저건 참 쓸모없어. 쓸모없는 사람이야. 쓸모없는 인생이야 라는 말을 쉽게 해요. 여러분, 이 세상에 쓸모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요. 아직 그 사람의 쓸모를 못 찾은 거지 이 세상에 쓸모없는 사람은 없어요. 좋은 사회는 각 사람의 쓸모를 찾아주는 사회예요. 어떤 기준을 딱 거놓고 거기 못 미치면은 다 쓸모없다고 그렇게 판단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정죄하는 게 아니라 각 사람의 쓸모를 찾아주는 사회가 건강한 사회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는 것은 그렇게 존재를 소중하게 여기고 그 존재 자체를 귀하게 여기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그 각각의 다양한 삶들을 인정하고 그 각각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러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각자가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생을 따라 새로운 세상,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소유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존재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가진 것들을 감사함으로 누리되 그것들을 자랑하며 그것으로 우리의 정체성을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주신 그 존재를 따라 하나님 안에서 우리 각자의 삶이 어떻게 다양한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새로운 세상을 열어갈 수 있는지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고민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